외국인들이 한국하면 떠올리는 이미지 중 하나는 문화 관련 부분을 제외하면 바로 아이티가 첫 번째입니다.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이 매년 실시하는 해외 한류 실태조사라는 게 있는데요. 이에 따르면 한국 연상 이미지로 최근에는 케이팝과 한식이 압도적입니다. 다음으로는 드라마, 한류스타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아이티 산업을 연상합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의 연상 이미지는 전쟁과 더불어 바로 가발 산업이었습니다. 뭐 물론 한국에 대한 일반인들의 인식 수준 자체가 매우 낮던 시절이었지만 패션업계에서 한국 가발은 고품질로 인식되던 때가 있었습니다. 모발의 상태도 좋았고 손기술도 좋아 품질 자체가 좋았던 거죠. 여기에 더불어 미국의 한인교포들이 가게를 차리면서 한국 가발을 직접 유통했다는 점도 사람들로 하여금 가발은 한국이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데 기여했습니다. 지난 삼월 미국의 아틀라스 옵스쿠라에서는 이러한 과거 한국의 가발 산업과 한국 사회를 조명한 기사를 내놨습니다. 그 제목은 여성과 그들의 헤어가 한국을 어떻게 변화시켰는가. 천구백육십삼 년 서울 여름은 말 그대로 변화로 요동쳤다. 한국전쟁은 천구백오십삼 년 불안한 정전으로 나라를 둘로 쪼개면서 끝났고 새로운 군사정권은 서울의 황폐한 도로를 몇 마리나 보수하는 것을 포함하는 국가현대화 계획을 발표했다. 먼지구름이 수도를 뒤덮었고 땅을 두드리는 큰 망치의 고리가 공중에 매달려 있었다. 이 격변의 시기, 서민들의 동네인 아현동 집 골목 어귀에서 놀고 있던 강치한 씨는 어머니의 전화를 받았다. 그녀가 초등학교 이 학년이 될 무렵이던 그때 그녀의 어머니는 강 씨가 처음으로 머리를 깎을 시기라고 말했다.
저는 머리를 자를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어른들이 저를 붙잡아서 잘라버렸죠. 저는 너무나도 충격을 받은 나머지 그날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현재 육십팔 세인 강 씨는 그 시절을 그렇게 회상했다. 한국인들은 전통적으로 머리카락을 부모의 소중한 선물로 여겼다. 강씨 가족은 당시 대부분의 한국 가족과 마찬가지로 전후의 경제적 어려움 속에 살고 있었다.
전쟁이 끝난 후 커가면서 저는 우리가 항상 왜 그렇게 가난한지가 궁금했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모두 가난했죠.
숙련된 재봉사였던 어머니는 여러 가지 일들을 했고 아버지도 기계공으로 일했지만 배고픔은 흔한 일이었다. 강씨의 생애 첫 십 년 동안 한국은 일 인당 소득이 백 달러 미만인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다. 그러던 한국에서 여성의 머리카락은 갑자기 귀중한 상품이 되었다.
이제 어머니는 돌아가셨지만 왜 제게 그러셨는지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녀에게는 짐작가는 바가 있었다. 강씨는 우연히 어머니가 머리카락을 팔아서 얻은 돈으로 쌀, 밀가루, 국수를 사는 데 썼다고 이웃 아주머니들에게 말하는 것을 들었다.
어린 나이에도 가족을 먹여 살리려면 돈이 필요한 것 같아서 그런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마음 아팠습니다.
수세기 동안 머리를 자르는 것이 금기시되어 온 한국은 세계 가발 산업에 공급하기 위해 사백칠십사 톤의 인모를 수출했다. 전쟁으로 황폐해진 사회에서 현대의 경제강국으로 변모하게 만들었던 그 중심축 중 하나는 바로 한국 여성들이 담당했다. 홍콩 교육대학교의 세계사 조교수인 제이슨 페트룰리스는 글로벌 가발 산업이 천구백오십팔 년 파리 런웨이에서 시작되었다고 말한다. 그곳의 트렌드는 미국에서 가장 패셔너블한 여성들에게로 퍼져나갔다.
스타일 아이콘들과 미국 영부인 재키 케네디조차도 그것을 착용했다. 뭐 케네디는 결코 인정하지 않았지만 말이다. 페트룰리스는 말한다.
고급 가발은 유럽의 머리카락으로 유럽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까지 생모의 공급은 유럽에서 아시아로 옮겨졌죠. 중국과 베트남, 그리고 인도와 남북한의 풍부하고 저렴한 생모 공급. 이는 가발을 고급 사치품에서 서구 여성을 위한 중간시장 액세서리로 탈바꿈시키게 됩니다.
서구 국가의 소비자들에게 가발을 판매함으로써 한국은 필요한 외화를 제법 많이 가져왔다. 그런데 이 많은 머리카락은 다 어디서 났을까? 그 당연한 대답은 물론 강치한 씨 같은 한국 여성들의 머리에서 직접 나왔다는 것이다. 강 씨는 말한다.
수집상들이 동네에 와서 머리카락을 외치곤 했습니다. 머리카락을 모으는 일이 너무 유행해서 미용실에 갈 정도였죠. 머리 상태가 좋은 것들은 미용사가 포니테일로 묶어 벽에 걸어두곤 했습니다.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인모거래에 종사했다. 예를 들어 장선화 씨는 천구백오십사 년 서울의 유복한 의사 집안에서 태어나 당시로선 흔치 않은 풍족한 양육을 받으며 자랐다.
할머니가 머리를 빗질하시면 땅에 떨어진 머리카락을 모았습니다. 저는 충분한 머리카락이 모이면 팔았죠.
그러나 머리카락을 자르는 것은 상당한 이익을 안겨줌에도 불구하고 한국 여성들에겐 쉽지 않은 결심이었다. 그러던 장 씨는 고등학교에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머리를 자르게 된다. 당시 한국은 현대화의 일환으로 고등학생들의 이발을 국가가 강제했다. 그녀는 그 당시의 느낌이 사지를 잘라내는 것과 비슷했다고 설명한다. 그녀의 말은 국가의 현대적이고 산업적인 이미지를 만들 수 있도록 자신의 아름다움을 포기한 한국 여성들의 감정과 희생을 투영한다. 그것은 효과가 있었으며 그 후 십 년 동안 가발 산업은 한국에서 붐을 일으켰다. 천구백육십사 년 가발 판매액은 겨우 만 사천 달러였지만 천구백칠십 년까지 연간 구천삼백만 달러 이상을 가져왔다. 가발은 전성기 때 한국 수출의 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고 한때 수출 품목 이 위까지 기록한다. 처음엔 한국의 머리카락이 해외 가발 제조사에 수출되는 원료에 불과했지만 몇 년 후 한국은 이를 한 단계 진화시키는 데 성공한다. 공장에 들어서면서 머리카락을 직접 국내에서 가발로 가공한 것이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까지 한국의 가발 공장은 주로 중국과 주변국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수입된 머리카락에 의존했었다. 이 새로운 성공 단계는 수천 명의 젊은 여성의 값싸고 질 좋은 노동력에 의존했다. 강 씨는 학교에 가지 않는 날 가발 공장에서 생활하며 일하는 또래 십 대들을 본 기억이 있다. 이 젊은 여성들은 전례 없는 수준의 경제적 성과를 냈으며 그녀들에게도 비교적 안정적인 수입원을 제공했다. 가발은 천구백육십 년대 단일 품목으로는 의류, 합판과 함께 한국의 삼 대 수출품이었습니다. 가발은 천구백오십 년대 광물과 수산물 등 가공을 거치지 않은 자원 위주 수출에서 변화를 시작한 상징적 의미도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가발 산업은 그 사회적 의미도 결코 작지 않은데요. 한국 현대사의 중대 사건 중 하나로 손꼽히는 와이에이치 사건의 배경이 되었던 것도 바로 가발 제작 공장이었습니다. 와이에이치 사건은 정치적으로는 김영삼 의원 제명파동으로 이어지며 이후 부마 민중항쟁, 십일육 사태로 이어지는 유신시대 종말의 도화선으로도 평가가 됩니다.
그러나 페트룰리스는 이 여성들이 착취적 노동 환경에 있었다고도 말한다.
기업은 여성이 생산 과정의 한 단계에서만 일하도록 훈련시켰습니다. 이 때문에 여성 노동자가 관리직으로 이동하는 것은 더 어려웠죠. 또한 이는 여성들이 더 높은 임금을 받기 위해 다른 공장으로 옮겨가는 것도 어렵게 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고정급여를 받지 못했고 때로는 재택 공장에서 일했기 때문에 개별 노동자는 생산이 느려질 경우 많은 재정적 위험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한국 공장의 여성들은 이러한 조건에 대해 항의했다. 천구백칠십구 년 여성으로만 구성된 와이에이치 노동조합은 갑작스러운 정리해고와 체불임금, 현재 가치로 하루 일 점 육칠 달러에 불과한 급여에 항의해 가발 수출업체인 와이에이치 무역을 점거한다. 진압경찰이 여성들을 강제로 쫓아냈지만 그들의 요구는 결국 하나도 들어주지 않았다. 그들의 용기는 오늘날 공정한 노동 조건을 위해 지금까지도 적극적으로 투쟁하고 있는 각종 여성 노동단체의 토대를 마련했다.
아무도 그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 못 배우고 가난하고 나이도 어린 여자는 당시 한국에서 최하층이야. 얘네들 정도는 무시해도 아무 저기 힘이 없는 거예요. 그렇지.
위 프로그램의 풀버전을 보면 당시 현장에 투입됐던 한 전경의 고백이 나옵니다.
사복들처럼 과격하진 않아도 전경 기동대원 중에서도 머리채를 잡거나 가슴 등을 부여잡거나 했다. 와이에이치 여공들의 농성 같은 경우 닥치는 대로 진압해도 좋다는 분위기였다. 그렇게 해도 국민에게 파급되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결국 사회적 약자였던 여공의 시위는 마구잡이로 진압해도 괜찮다는 분위기였다는 겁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이런 분들의 피와 땀, 그리고 한 맺힌 우리 어머니들, 아버지들의 이런 눈물 위에 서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